슬로 조깅. 우리는 건강한 삶을 꿈꾼다. 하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꾸준히 운동하기란 쉽지 않은 일이다. 여기 상상 이상으로 천천히 달리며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가꾸는 방법이 있다. 바로 슬로 조깅이다. 슬로 조깅이란? 슬로 조깅은 말 그대로 아주 천천히 달리는 운동이다. 체력이 약한 사람, 운동을 못하는 사람, 달리기 경험이 전혀 없는 사람도 당장 즐겁게 시작할 수 있다. 슬로 조깅의 핵심은 싱글벙글 속도로 달리는 것이다. 웃는 얼굴을 유지할 수 있는 속도로 달리다 보면 놀라울 정도의 체력이 길러지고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는 경험을 할 수 있다. 슬로 조깅은 우리가 평소 잘 사용하지 않는 근육들, 즉 앞정강근, 넓적다리 전면, 큰허리근을 사용한다. 이 근육들은 나이가 들면서 현저하게 약해지는 부분인데 걷기 운동으로는 거의 사용되지 않는다. 또한 슬로 조깅은 발바닥 앞부분으로 착지하는 것을 권장한다. 발뒤꿈치 착지는 발바닥 앞부분 착지보다 세 배나 충격이 크기 때문에 발바닥 앞부분으로 착지하는 것이 부상의 위험성을 낮출 수 있는 장점이 있다. 시간이 없을 때는 아침 출근길에 십 분, 점심시간 식당까지 왕복 십 분, 퇴근길에 십 분처럼 조금씩 여러 번에 나눠 달려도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 슬로 조깅의 놀라운 효과. 이 간단해 보이는 슬로 조깅은 우리의 건강에 많은 이점을 가져다준다. 생활습관병 예방, 대사증후군 개선, 체중 감량, 뇌 기능 활성화 등 다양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심지어 시작하고 일 년이 되기 전에 풀마라톤을 완주할 정도의 체력을 길러주기도 한다. 슬로 조깅은 당뇨병, 고혈압, 이상지질혈증, 골다공증 치료와 심장질환 재발 예방에도 효과적이다. 약을 복용하는 것만으로는 낮출 수 없었던 혈압을 슬로 조깅을 병행함으로써 정상 혈압까지 낮출 수 있었던 사례가 있다. 약물 치료에도 높아지지 않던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가 슬로 조깅을 꾸준히 하자 현저히 상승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혈당 수치를 낮춰주는 인슐린 호르몬의 작용이 저하될 때 혈당 수치가 높아지는데 슬로 조깅을 하면 인슐린 기능이 좋아져 혈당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 식전이든 식후든 언제 달려도 혈당 수치를 낮추는 효과가 있어 식사 직후에도 괜찮다. 체중 감량에 있어서도 슬로 조깅은 걷기보다 훨씬 효과적이다. 동일한 거리에서 걷기보다 두 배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대사증후군 개선이나 허리둘레 감소를 원하는 사람에게 슬로 조깅은 가장 권장할 만한 운동이다.
면역력 강화와 변비 개선에도 도움이 된다. 지구력이 낮을수록 암 사망률이 높아지는 것은 명백하며 지구력을 높이는 슬로 조깅 같은 운동은 면역력을 높여준다. 특히 여성들에게는 변비 개선이라는 반가운 이점도 있다. 뇌 기능 활성화는 슬로 조깅의 또 다른 중요한 효과다. 스태미너가 뛰어난 사람일수록 해마의 용량이 크고 공간인지 능력도 높다는 결과가 나왔다. 슬로 조깅을 매일 꾸준히 하면 자연스럽게 스태미너가 길러짐으로 해마가 위축하기는커녕 용량이 커지고 기억력이 향상된다. 슬로 조깅을 한 그룹이 서서히 점수가 올라가 십이 주째에는 만점에 가까운 성적을 보였는데 이는 슬로 조깅이 전두엽 기능을 활성화하여 뇌 기능이 향상된다는 것을 보여준다. 슬로 조깅, 꾸준함의 중요성. 슬로 조깅을 시작하고 몇 주가 지나면 맨 처음 달리기를 시작했을 때와 같은 속도로는 만족할 수 없게 될 수 있다. 빨리 달리고 싶어지는 것은 당연하므로 조금 속도를 올려보는 것이 좋다. 단, 호흡이 거칠어지지 않도록, 심장박동이 빨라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고령자도 슬로 조깅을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꾸준히 하면 그렇게 가혹하다는 풀마라톤을 완주할 수 있을 정도의 체력이 길러진다. 이처럼 슬로 조깅은 꾸준히 실천할 때 더욱 큰 효과를 볼 수 있다. 핵심 메시지. 슬로 조깅은 천천히 달리는 간단한 운동으로 체력 강화, 생활습관병 개선, 체중 감량, 뇌 기능 활성화 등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매우 효과적이다. 꾸준한 실천을 통해 누구나 몸과 마음의 건강을 되찾고 삶의 활력을 얻을 수 있다. 추천글. 어렵고 복잡한 운동에 지쳐 있다면 슬로 조깅은 당신에게 새로운 활력을 선사할 것이다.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제시되는 이 운동법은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바꾸는 실질적인 방법을 알려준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쉽게 시작하고 꾸준히 이어갈 수 있는 슬로 조깅으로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경험해 보기를 강력히 추천한다.